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포항시는 포항의 복지를 이끌어 나갈 복지시책기획단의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복지시책기획단은 복지환경국장을 총괄단장으로 하며 민간 사회복지사까지 포함해 민간과 공공의 실무자 위주로 조직됐습니다. 기획단은 100세 시대에 맞는 복지시책 발굴 등을 연구과제로 수행하며 선정된 복지시책은 2017년부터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경주시 종합자원봉사센터는 참 좋은 사랑의밥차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행사에는 경주시 자원봉사단체연합회 등 자원봉사자 50명이 참여했습니다. 식전 행사로는 무료 건강검진이 실시됐으며 지역 독거노인 200여 명에게는 급식이 제공됐습니다. 울릉군 여성단체협의회는 관내 소외계층 50가구에 우리 농산물로 만든 장을 담가 전달했습니다. 행사에는 협의회 회원 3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협의회는 매년 우리장 담그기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와 소외계층의 교류 형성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 지체장애인협회 청년후원회 봉사단 다울은 식목일을 맞아 다채로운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회원들은 식목일 기념식수를 시작으로 포항시 장애인 재활작업장의 에어컨 설치와 환경미화 활동 등을 펼쳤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장애인 근로자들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고용 문화가 조성되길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